고독의 무게, 디지털 한 줄기 빛인가, 아니면 더 깊은 심연인가. 희끗한 머리칼을 빚어 넘긴 박서준은 오늘도 해질녘 창가에 섰다. 세상을 향해 열린 유일한 통로인 듯한 네모난 창. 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은 어제와 다르지 않았다. 회색빛 아파트 단지, 앙상한 겨울나무 몇 그루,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이름 모를 사람들. 3년 전 평생의 반려였던 아내가 훌쩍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시간은 이 창밖 풍경처럼 단조롭고 더디게 흘러갔다. 한때 학생들의 존경과 사랑을 한몸에 받던 국어교사 박서준. 그의 언어는 명료했고 그의 가르침은 따뜻했다. 그러나 이제 그의 말은 들어줄 리 없이 허공에 흩어지고 그의 온기는 식어가는 난방기처럼 희미해져 갔다. 아파트 거실 한 구석, 아내가 애지중지 가꾸던 난초 화분은 어느새 생기를 잃어가고 있었다. 제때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려 애썼지만 아내의 손길이 닿지 않아서일까? 아니면 서준 자신의 마음처럼 시들어가는 것일까? 그는 마른 잎사귀를 쓸어내리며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자식들은 모두 출가하여 제살기 바빴다. 가끔 걸려오는 전화는 안부를 묻는 의례적인 물음과 당부 몇 마디가 전부였다. 그들의 삶에 더 이상 자신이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이 때로는 섭섭함으로, 때로는 안도감으로 다가왔다. 짐이 되고 싶지는 않았으니까. 적막을 깨는 것은 낡은 개종시계의 둔탁한 소리와 냉장고 모터 돌아가는 소리뿐이었다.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뒤적이는 신문과 두꺼운 고전 소설책도 더 이상 위안이 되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손에 쥔 스마트폰이 그의 일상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 딸 지연이 생일 선물이라며 쥐어준 최신형 스마트폰. 복잡한 기능이 낯설어 한동안 구석에 놓아두었지만 견딜 수 없는 고독이 그를 새로운 세상으로 이끌었다. 어설픈 손짓으로 SNS라는 것을 시작했다. 익명의 공간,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사진과 함께 떠다녔다. 의미 없는 손가락질 끝에 문득 그의 눈길을 사로잡는 프로필 하나가 있었다. 소피아 김. 지적이고 우아해 보이는 중년 여성의 사진이었다. 배경으로는 외국의 어느 멋진 도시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호기심에 그녀의 담벼락에 올라온 글들을 읽어 내려갔다. 예술과 문학에 대한 깊이 있는 견해, 삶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 담긴 글들이었다. 박서준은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글에 좋아요를 눌렀다. 그리고 며칠 뒤 소피아로부터 친구 요청과 함께 메시지가 도착했다. 선생님의 프로필에서 우연히 선생님께서 쓰신 짧은 시 한 편을 읽었습니다. 깊은 고독 속에서도 삶의 아름다움을 놓지 않으려는 섬세한 감성이 느껴져 마음이 끌렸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선생님의 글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박서준의 심장이 오랜만에 두근거렸다. 누군가 자신의 글을 알아주고 자신의 감성을 이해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 벅찬 일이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답장을 써 내려갔다. 부족한 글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피아님. 저야말로 영광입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그 후로 두 사람은 매일같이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소피아는 자신을 미국에서 활동하는 예술품 투자 사업가라고 소개했다. 박서준이 평생을 바쳐 사랑했던 문학과 예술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뽐냈고 박서준은 마치 오랜 지기를 만난 듯 즐거웠다. 그녀는 박서준의 지성과 감성을 끊임없이 칭찬했고 그의 외로움을 다정하게 어루만져 주었다. 박서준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소피아에게 깊이 빠져들고 있었다. 시들어가던 그의 마음에 소피아라는 이름의 디지털 단비가 내리고 있었다. 어쩌면 이것이 황혼역에 찾아온 마지막 로맨스일지도 모른다는 달콤한 착각과 함께 소피아와의 대화는 박서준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확인했고 그녀의 메시지에 답장을 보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그녀는 박서준이 잊고 지냈던 삶의 소소한 기쁨들을 일깨워 주었다. 함께 읽은 시에 대한 감상을 나누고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 이야기했다. 소피아는 박서준의 지적인 면모를 존경한다고 했고 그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다고 했다. 박서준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설렘과 생기를 되찾았다. 그의 얼굴에는 웃음이 많아졌고 발걸음은 가벼워졌다. 어느 날 소피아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꺼냈다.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사랑과 그로 인한 상처, 그리고 홀로 사업을 일구며 겪었던 어려움들을 담담하게 털어놓았다. 그녀의 이야기는 박서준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동시에 그녀에 대한 연민과 보호 본능을 자극했다. 그는 소피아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넸고 그녀는 선생님 덕분에 많은 위안을 받았다며 고마움을 표했다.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는 듯했다. 사실 한국에 곧 방문할 계획이 있어요, 선생님. 어느 날 소피아가 말했다. 오래전부터 한국의 고미술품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괜찮은 투자건도 있고요. 무엇보다 선생님을 직접 뵙고 싶어요. 저희 어쩌면 정말 좋은 친구, 아니 그 이상의 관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박서준의 심장이 세차게 뛰었다. 그녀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그 이상의 관계라는 말은 그의 황혼에 한 줄기 강렬한 빛을 던져주는 듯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언제든 환영입니다, 소피아님. 저도 소피아님을 뵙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소피아와 함께하는 미래가 그려지고 있었다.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미술관을 거닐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상상만으로도 행복했다.
딸 지연은 아버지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했다. 부쩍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혼자 웃음 짓는 일이 잦아진 아버지. 처음에는 적적함을 달래시나 보다 정도로 생각했지만 아버지의 표정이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것을 느끼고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아버지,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얼굴이 아주 환해지셨어요. 지연이 넌지시 물었지만 박서준은 아니다, 그냥 뭐 오랜만에 연락 닿은 옛 친구가 있어서 그런다라며 얼버무렸다. 지연은 더 캐묻지 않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작은 불안감이 자리 잡았다. IT 회사에 다니는 그녀는 온라인을 통한 각종 사기 사건들을 심심치 않게 접해왔기 때문이었다. 특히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로맨스 스캠은 더욱 교묘하고 악랄했다. 설마 아버지가 하는 불길한 예감이 그녀의 머릿속을 스쳤다. 박서준은 소피아와의 관계를 딸에게 굳이 자세히 알리고 싶지 않았다. 괜한 걱정을 끼치고 싶지도 않았고 어쩌면 이 나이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쑥스러움 때문일지도 몰랐다. 그는 그저 이 행복한 감정을 오롯이 즐기고 싶었다. 소피아는 마치 그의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더욱 다정하고 살갑게 다가왔다. 그녀는 박서준이 과거 국어교사였다는 사실을 알고는 선생님의 제자들은 정말 행복했겠어요. 선생님처럼 지혜롭고 따뜻한 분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었다니요 라며 그의 자존감을 높여주었다. 박서준은 잊고 지냈던 교사로서의 자부심을 다시금 느꼈다. 시간이 흐르면서 소피아는 한국 방문 계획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다. 투자할 미술품에 대한 이야기, 한국에서 머물 곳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박서준과 함께 가고 싶은 장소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박서준은 마치 소풍 전날 밤 어린아이처럼 들떴다. 그녀가 한국에 오는 날만 손꼽아 기다렸다. 그러던 어느 날 소피아로부터 다급한 목소리의 전화가 걸려왔다. 평소 메시지를 주로 주고받던 터라 갑작스러운 전화에 박서준은 가슴이 철렁했다. 선생님, 죄송해요. 갑자기 이런 부탁을 드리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제가 지금 좀 곤란한 상황에 처했어요. 소피아의 목소리는 잔뜩 쉬어 있었고 어딘가 불안해 보였다. 한국 투자건과 관련해서 갑자기 세관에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가진 현금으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요. 정말 죄송하지만 혹시 아주 잠시만 일정 금액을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몇 배로 갚아드릴게요. 정말 면목 없지만 선생님밖에 부탁드릴 분이 없어서요. 박서준은 망설였다. 평생 누구에게 돈을 빌려본 적도 빌려준 적도 거의 없었다. 더구나 아직 만나보지도 못한 사람에게 그것도 적지 않은 금액을 선뜻 내어준다는 것은 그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하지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소피아의 절박한 목소리, 그리고 그녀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이 그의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다. 그녀는 늘 자신에게 진실했고 따뜻했다. 그런 그녀가 거짓말을 할 리 없었다. 그래, 잠깐의 어려움이겠지. 내가 도와주면 금방 해결될 거야. 그리고 곧 한국에서 만날 수 있을 테니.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합리화했다. 얼마나 필요하십니까, 소피아님? 그의 목소리는 자신도 모르게 떨리고 있었다. 소피아가 말한 액수는 그의 퇴직금 일부에 해당하는 큰 돈이었다. 잠시 숨을 고른 그는 결국 은행으로 향했다. 창구 직원에게 송금 사유를 설명하며 어딘가 석연치 않은 표정을 짓는 것을 애써 외면했다. 송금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그의 마음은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복잡했다. 내가 잘한 일일까 하는 의문이 고개를 들었지만 이내 소피아님을 위해서라면 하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날 저녁 소피아로부터 감사하다는 장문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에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을게요. 최대한 빨리 문제를 해결하고 선생님 곁으로 갈게요. 박서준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불안감은 소피아의 달콤한 몇 마디에 눈 녹듯 사라지는 듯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며칠 뒤 소피아는 또다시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며 연락해왔다. 갑자기 어머니께서 쓰러지셨어요. 미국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감당이 안 되네요. 정말 죄송하지만 조금만 더 도움을 주실 수 없을까요? 박서준은 또다시 망설였지만 효심지극한 그녀의 이야기에 마음이 약해졌다. 그렇게 몇 번의 긴급 상황이 더 반복되었다. 추가 투자금, 통관 수수료, 갑작스러운 사고 처리 비용, 이유는 매번 달랐지만 결론은 항상 돈이었다. 박서준의 통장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다. 생활비까지 쪼개 송금하는 날들이 이어졌다. 그의 얼굴에서는 다시 웃음기가 사라졌다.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했고 낮에는 하염없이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았다. 소피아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초조함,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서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의심. 정말 괜찮은 걸까? 혹시 내가 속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그는 소피아와의 행복했던 대화들을 떠올리며 애써 의심을 지우려 했다. 그녀와의 관계를 잃고 싶지 않았다. 이 황혼에 찾아온 마지막 희망을 놓치고 싶지 않았다. 지연은 아버지의 심상치 않은 변화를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다. 주말에 아버지를 찾아간 그녀는 식탁 위에 놓여있는 각종 고지서들과 텅 빈 냉장고를 보고 할 말을 잃었다.
아버지, 도대체 무슨 일이세요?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세요? 지연의 물음에 박서준은 차마 고개를 들지 못했다. 혹시 돈 문제 있으세요? 지연이 조심스럽게 묻자 박서준은 버럭 화를 냈다. 내가 신경 쓸 일 아니다. 아비 일은 아비가 알아서 한다. 평소 온화하던 아버지의 날카로운 반응에 지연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날 밤 지연은 아버지 몰래 그의 스마트폰을 열어보았다. 그리고 소피아 김이라는 여자와 주고받은 수많은 메시지들, 그리고 여러 차례에 걸친 거액의 송금 내역을 발견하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 모든 정황이 그녀가 우려하던 로맨스 스캠을 가리키고 있었다. 심장이 거칠게 뛰었다. 당장이라도 아버지에게 달려가 모든 것을 따지고 싶었지만 섣불리 말했다가는 아버지가 더 큰 상처를 받을 것 같았다. 그녀는 일단 증거를 모으기로 결심했다. 소피아가 보낸 사진들, 그녀가 언급했던 회사 정보, 투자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인터넷에서 검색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다. 소피아가 보낸 아름다운 풍경 사진들은 유명 여행 블로거의 사진을 도용한 것이었고, 그녀가 대표라고 주장했던 회사는 존재하지 않는 유령 회사였다. 심지어 그녀가 자신의 모습이라며 보낸 사진 속 인물은 오래전 활동했던 외국의 한 여배우와 놀랍도록 닮아 있었다. 지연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외로움을 파고든 잔인한 사기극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한편 박서준은 마지막 남은 적금까지 해약하여 소피아에게 송금한 상태였다. 소피아는 정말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선생님. 이 돈만 해결되면 당장 내일이라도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표를 끊을 수 있어요. 우리 드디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라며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게 호소했다. 박서준은 이제 정말 모든 것이 끝났다고, 곧 그녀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의심은 희망이라는 이름 아래 깊숙이 묻어두었다. 주말 지연은 단단히 마음을 먹고 아버지를 찾아갔다. 그녀는 자신이 조사한 자료들을 하나씩 아버지 앞에 펼쳐놓았다. 아버지, 이 여자, 소피아라는 사람 전부 가짜예요. 아버지를 속이고 있는 거예요. 박서준은 딸이 내미는 증거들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노려보았다. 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다. 무슨 소리냐? 이게 다 거짓말이라는 거냐? 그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렸다. 소피아님은 나에게 진실했어요. 그럴 리가 없어. 그는 현실을 부정하며 소리쳤다. 아버지, 제발 정신 차리세요. 이 사진 속 여자, 이미 수십 년 전에 은퇴한 외국 배우예요. 아버지가 돈을 보낸 계좌도 전부 대포 통장일 가능성이 커요. 지연은 울먹이며 호소했다. 박서준은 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는 스마트폰을 꺼내 소피아에게 미친 듯이 메시지를 보냈다. 소피아님, 이게 다 무슨 말입니까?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제발.
그때 지연이 아버지의 스마트폰을 빼앗아 들었다. 그리고 소피아와의 채팅창에 단호한 목소리로 메시지를 입력했다. 당신 정체 다 알고 있어요. 더 이상 우리 아버지 속이지 마세요. 지금 당장 영상통화 연결하세요. 얼굴 보고 직접 얘기하시죠. 잠시 후 소피아로부터 짧은 답장이 왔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전 선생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고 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어딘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지연은 다시 한번 영상통화를 요구했다. 그러자 소피아는 갑자기 온갖 핑계를 대며 통화를 거부하더니 이내 모든 연락을 끊어버렸다. 채팅창은 더 이상 메시지를 수신할 수 없다는 알림만 띄울 뿐이었다. 박서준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 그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잔인한 사기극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처절하게 깨달은 순간이었다. 황혼엽에 찾아왔던 달콤한 꿈은 악몽으로 변해 산산조각 나 있었다. 박서준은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 틀어박혀 지냈다. 깊은 절망감과 자책감, 그리고 인간에 대한 배신감에 몸서리쳤다. 평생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는데 이토록 어리석게 속아 넘어간 자신이 한심하고 부끄러웠다. 아내의 사진을 어루만지며 그는 소리 없이 오열했다. 여보, 내가 너무 바보 같았소. 지연은 그런 아버지를 묵묵히 곁에서 지켰다. 섣부른 위로나 충고 대신 따뜻한 죽을 끓여드리고 말없이 손을 잡아주었다. 아버지의 상처가 얼마나 깊을지 알기에 그저 기다려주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며칠이 지나 박서준은 조금씩 기력을 차리기 시작했다. 지연의 도움을 받아 경찰서에 가서 피해 사실을 신고했다. 경찰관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이런 로맨스 스캠은 범인을 잡기도 피해 금액을 회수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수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박서준은 이미 돈을 돌려받을 수 있으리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다. 그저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을 뿐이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처럼 박서준의 상처도 아주 더디게나마 아물기 시작했다. 물론 가슴 깊이 새겨진 흉터는 평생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다. 자신의 외로움이 얼마나 깊었는지, 그리고 그 외로움이 얼마나 쉽게 타인의 먹잇감이 될 수 있는지를. 또한 곁을 지켜주는 가족의 소중함도 절실히 깨달았다. 한동안 냉랭했던 딸과의 관계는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돈독해졌다. 지연은 예전보다 더 자주 아버지를 찾아왔고 함께 시간을 보내려 노력했다. 어느 날 지연은 아버지에게 작은 화분 하나를 선물했다. 예전에 아내가 가꾸던 것과 비슷한 종류의 난초였다. 아버지, 이거 제가 잘 키워볼게요. 아버지도 다시 힘내셔야죠.
박서준은 딸의 따뜻한 마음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는 조심스럽게 난초 화분을 받아 창가에 놓았다. 시들어 있던 그의 마음에 다시 한번 작은 희망의 씨앗이 심어지는 듯했다. 그는 더 이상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지 않았다. 대신 지연의 권유로 지역 노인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스마트폰 활용 교육 프로그램에 등록했다. 그곳에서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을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재미도 느꼈다. 서예 교실에도 다시 나가기 시작했고 가끔은 옛 제자들과 함께 가까운 산으로 등산을 가기도 했다. 물론 소피아와의 기억은 쉽게 잊히지 않았다. 문득문득 그녀의 다정했던 목소리와 달콤했던 메시지들이 떠올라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는 그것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것을 알기에 씁쓸하게 웃어넘길 수 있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반면교사 삼아 주변의 다른 노인들에게 온라인 사기의 위험성을 알리는 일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어쩌면 자신의 부끄러운 경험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였다. 오늘도 박서준은 해질녘 창가에 섰다. 창밖 풍경은 여전히 단조로웠지만 이제 그의 눈에는 예전과 다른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앙상했던 겨울나무 가지 끝에 어느새 작은 새순이 돋아나고 있었고 회색빛 아파트 단지 너머로 붉게 물드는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다. 창가에 놓인 작은 난초 화분에는 싱그러운 푸른 잎이 돋아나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난초에 물을 주었다. 완전한 회복은 아닐지라도 그의 삶은 그렇게 조금씩 다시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디지털 세상이 던져준 깊은 상처 속에서 그는 역설적이게도 현실 세계의 소중한 가치들을 발견해가고 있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그에게 남겨진 또 다른 삶의 의미일지도 몰랐다. 그 후로도 소피아는 잡히지 않았다는 소식이 간간이 들려왔지만 박서준은 더 이상 그 이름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그저 묵묵히 자신의 오늘을 살아갈 뿐이었다.